저희 이모가 갑상선약을 드시는데 유병자 보험으로 설계 시 할증이 많이 되나요? 실비와 종합보험 중 어느 게 드는 게 나을지.
초특급의 영상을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방법, 구독하기와 딸랑이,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
실비와 종합보험은 같이 가입하는 게 좋지만 여유가 안 된다면 종합보험은 제끼고 실비만 가입을 하시되, 일반 실비로 할 거냐 유병자 실비로 할 거냐라는 걸 놓고 봤을 때는 일반 실비로 해야 됩니다. 유병자 실비는 어차피 할증이 된 보험료고, 일반 실비 중에 지금처럼 갑상선 약을 복용하신다 그러면은 일반 실비보다 한 30% 정도 할증이 돼서 들어가거든요. 그래도 일반 실비가 좋아요. 어차피 할증된 보험료니까. 알겠죠? 일반 실비로 해서 할증된 거로 가입을 하시되 여유가 된다면은 할증된 실비와 건강 종합보험을 같이 가입하시면 되지만 여유가 안 된다 그러면은 실비만이라도 가입하세요. 알겠죠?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? 414-9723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